금일 비트코인이 반등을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 추세에 올랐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봉크이누 솔라나 코인계 밈코인이죠. 지금 이 종목 놓치면 아마 몇 개월 뒤에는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시장이 잔잔하게 조용할수록 진짜로 미친놈들이 준비를 끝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봉크이누 가격이 1봉크에 0.018원 밖에 안 합니다. 자, 근데 이게 그냥 밈코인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솔라나 전체를 관통하는 한방, 그러니까 솔라나를 키워주었던 그런 아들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업비트 기준 1봉크가 0.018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1000개를 사도 고작 18원이 되고, 자, 일본 기준으로 보면 업비트에서 상장한 이후 쭉 하락을 했죠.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쌍바닥을 찍고 반등을 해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이제 저점 기준 고점을 보았을 때 약 500% 정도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영상은 단순한 차트 분석을 하려는 게 아니라 봉크이누를 누가 사고 있는지 또는 어떤 파트너십이 연결되고 있는지, 왜 지금은 가격이 조용하고 저렇게 가격이 떨어졌는지 그 모든 배경을 전문가의 시선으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봉크이누는 밈코인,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2022년 말에 FTX 거래소가 붕괴되면서 솔라나 커뮤니티에서 스스로 만든 부활의 신호탄이었죠. 당시에 대형 VC, 그러니까 벤처 기업들과 FTX 사태로 다 도망가고 솔라나 자체가 끝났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때 커뮤니티 기반으로 해서 등장한 게 바로 봉크이누죠. 디지털에서 낙오자가 되었던 솔라나가 다시 불을 붙인 겁니다. airdrop 이벤트를 통해서 50만 명이라는 홀더들을 확보했고, 밈코인에서는 이례적으로 DApp들과 협업을 하고 성장을 하면서 이제 시바이누의 초기와는 또 다른 길입니다. 시바이누는 이제 presale ICO를 하면서 이제 자금을 모금했었기 때문에 이제 자금이 있었지만 봉크이누는 개념이 다르죠. 자, 봉크이누는 현재 유통량은 약 67조 봉크이누입니다. 총 발행량은 935조 개고 개수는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50%는 이미 lockup 해제가 완료되었고 개발팀과 founder 지분은 철저하게 분산 관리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폭탄 돌리기 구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물량이 만약에 이제 founder와 개발팀이 들고 있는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매도세가 나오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제 그런 구조가 아니고 투명한 토큰 분배 정책이 실행 중이기 때문에 안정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이 싸다고 모두 쓰레기인 건 아니에요. 시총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전 세계 밈코인 중에서 시바이누, 도지, 그 다음이 바로 봉크이누입니다. 자, 봉크이누 이제 핵심으로 가보면 솔라나와 봉크의 시너지 효과를 한번 봐볼게요. 자, 솔라나의 핵심 장점으로 보면 솔라나는 뛰어난 기술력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속도가 mainnet 중에서 가장 빨라요. 그리고 속도가 빠른데 가스비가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은행에서 계좌이체를 할 때 어플에서 송금을 하면 다 똑같은 속도이지만 암호화폐는 그렇지 않아요. 자, 이더리움은 뭐 몇 초가 걸린다 치면 이제 솔라나는 뭐 0. 몇 초 만에 갈 수 있다 이런데, 이더리움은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수수료가 비싸죠. 하지만 솔라나는 빠르고 쌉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는 친화적인 wallet UX를 사용자에게 제공을 하고 확장성이 높고 안정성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디파이와 NFT 등 mainnet에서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지원하고 있어요. 자, 봉크이누는 솔라나 생태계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즉 봉크이누가 transaction이 발생하면서, 쉽게 얘기하면 통장과 통장 사이에 계좌이체를 하는 것을 암호화폐에서는 transaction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transaction이 발생할 때 은행에서는 원래 수수료를 가져가게 되는데 암호화폐에서는 이러한 수수료를 가져가면서 일정량의 소각을 하게 돼요. 자, 소각을 하게 되면 유통량이 줄어들게 되고, 유통량이 줄어들게 되면 희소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한 개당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솔라나 재단이 봉크이누 마케팅에 우회적으로 힘을 싣고 있어요. 솔라나에서 컨퍼런스를 진행하게 되면 봉크이누 부스를 따로 마련해주고 이제 마케팅 협업도 같이 진행하고 NFT 커뮤니티도 함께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봉크이누 현재 상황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자, 가격 대비해서 높은 유저 수, 즉 봉크라는 코인이 있으면 이 코인의 커뮤니티에 활동하는 사람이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airdrop으로 인해서 50만 명 이상의 유저를 확보하였고 가격 대비 높은 유저 기반을 형성하였습니다. 자, DApp이란 뭐냐? mainnet에서 운영하게 되는 애플리케이션 같은 건데, 우리가 이제 갤럭시 혹은 아이폰에서 쓰는 앱들이 있죠. 앱들을 이제 mainnet에서 쓰는 걸 DApp이라고 하는데, 이 DApp을 솔라나 mainnet에서 사용하게 되면 솔라나를 가스비로 사용하기 때문에 솔라나 자체가 소각이 됩니다. 그리고 NFT minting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솔라나 소각에 일조를 하죠. 그리고 솔라나와의 강한 연계성을 띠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공식 마스코트 역할을 하고 있고, 솔라나 재단에서는 간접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으며, 컨퍼런스가 열릴 때는 봉크부스에 참여를 하고, 주요 기대 이벤트로는 자, 도지가 ETF 신청을 했죠. 근데 솔라나 ETF 승인 가능성 또한 보고 있고, 밈코인 시즌에 대한 재점화 가능성도 보고 있습니다. 자, 봉크이누는 고래 주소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4월에만 고래 주소가 17개가 증가했고 대량 보유자가 많이 증가했습니다. 대량 보유자들이 많이 생기고 개인 지갑으로 코인을 옮기게 되면 그만큼 나는 거래소에서 들고 있지 않고 따로 보관을 하면서 홀딩을 하겠다, 즉 장기 투자를 선호하겠다라는 말이 되고, 신규 홀더가 많이 증가했어요. 자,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커뮤니티가 확장되고 관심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거래소 간의 물량 이동이 많이 없어지게 되면은 즉 주요 거래소의 분산, 그러니까 OKX, 뭐 바이낸스 혹은 뭐 업비트 이런 주요 거래소들이 있죠. 자, 이러한 것들에서 거래소 물량이 많이 빠진다는 것은 결국 이렇게 개인 지갑으로 가게 됩니다. 자, 개인 지갑으로 옮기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장기 투자를 선호한다라는 신호가 될 거고, 그렇게 될 경우 홀딩을 하게 되고 매도 세력이 많이 없어지게 됩니다. 자, 도지코인처럼 봉크이누도 실제 활용 사례가 되게 많습니다. 솔라나 기반의 게임 내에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게임 내의 화폐로 사용이 되고 유저 참여도가 그만큼 증가를 하겠죠. 그럼 게임 생태계가 확장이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인원들이 유입이 되고 솔라나를 활용하는 사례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봉크페이가 따로 있어요. 15개 이상의 DApp이 연동이 돼 있고 봉크코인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결제 시스템이 구축되고 실용성이 증대되고 있고 더 많은 DApp이 연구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실생활에 많이 쓰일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NFT minting 수단이라고 되는데, 이제 여기서 minting이 뭐냐면 봉크라는 코인을 주고 나는 이러한 NFT를 사겠다. 그러면은 이 NFT가 나의 지갑으로 들어오는 것을 minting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봉크이누를 minting 비용으로 지불을 하고 솔라나 코인은 소각이 되고, 소각이 되면 솔라나의 가격이 오르면서 봉크이누의 가격도 같이 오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고 NFT 프로젝트들의 커뮤니티가 더 많이 생겨나겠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모두 만들었을 때 이런 컨텐츠 제작자에게 보상을 해주고 크리에이터 보상 시스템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창작 활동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이 뭘까요? 결국은 솔라나와 봉크이누를 많이 쓰게 되고 그만큼 많이 소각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풀려있는 유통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상승할 수 있는 조건에 충족하게 됩니다. 자, on-chain 지표를 보게 되면 봉크이누의 고래 주소는 4월에만 17개가 늘었습니다. 자, 신규 홀더들이 많이 증가했고 바이낸스, 쿠코인, 업비트 같은 물량이 분산 흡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0.015, 아까 말씀드린 저점이죠. 이 저점에서 많은 물량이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었고 집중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바닥이 다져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흐름이 계속해서 유지된다면 장기 박스권을 형성한 이후에 단기적으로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나 시총 1조를 돌파하게 되면 글로벌 alt 유동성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만약 솔라나 ETF 연관적인 기대감이 나오게 된다면 메타마스크, 팬텀 등과 같은 블록체인 원래 연동 이슈가 한 번만 더 호재로 작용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0.035, 0.05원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 이제 100% 정도 상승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봉크이누는 하루 거래량 기준으로 밈코인 3위입니다. 이게 절대로 작은 알트코인이 아니고 규모는 작지만 유입 구조는 이미 메이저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투자 전략 및 주의사항을 한번 정리해봤는데 한번 찬찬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봉크이누는 너무 가격도 싸고 사실은 업비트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한국 시장에 들어오면서 너무 많이 올라간 상태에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가격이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구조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바닥을 다지고 있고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더 무섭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시장은 항상 가장 조용할 때 가장 미친 준비가 끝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1봉크가 0.1원도 되지 않을 때 이 영상을 본 사람과 못 본 사람은 나중에 완전히 다른 포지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 나는 이러한 종목이 궁금하다 혹은 봉크이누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자신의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진짜 시세가 움직일 때 당신은 이미 알고 있는 쪽에 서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